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.
네.
자, 잇몸병이 내 몸을 공격한다. 자, 그래서 어디를 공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
네.
어?
오.
심장병 뇌졸중이요?
그래요?
음.
이 잇몸 속에 살고 있는 이런 세균들이 혈액을 타고 돌다가 이 혈관 속에 어, 상처를 좀 내거나 또는 혈전을 만드는 데 작용을 많이 하게 돼요.
음.
음. 그러면 혈액을 타고 돌던 세균이 이 심장으로 가는 관상동맥에 영향을 미치면 심근에 영향을 줘서 심근이 멈추는 경우도 있어요.
어.
그리고
음.
그 약한 부위를 공격하는군요.
그렇죠. 뇌로 올라가는 데로 하면 뇌졸중도 걸릴 수가 있어요.
아이고.
무섭네.
진짜 무섭네.
네.
자, 다음은요?
자, 다음은요. 관절염도 있어요?
관절염이요?
관절염하고는 또 무슨 관계?
왜 염증을 주로 일으키는 균 이름이 진지발리스거든요. P
네.
어.
진지발리스인데 이 균하고 관절염에서 나타나는 균하고 좀 연관성이 많이 있다는 게 연구가 많이 나타나고
어.
음.
있어요.
그래요.
야, 신기하네.
네.
그렇군요.
자, 다음은 암.
자, 암도 생길 수 있어요.
암?
잇몸병하고
야, 이건
네, 잇몸병하고
암이 관계가 있어.
입내요. 음.
암하고는 하버드 대학에서 하는 연구를 했어요.
그래요?
네.
사만 팔천 명 가지고 연구를 했거든요.
네.
음.
어, 잇몸병이 있는 분과 잇몸병이 없는 분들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십팔 년 지난 뒤에 보면 십사 퍼센트 이게 증가한 거를 볼 수가
네.
우와.
있거든요.
네.
그것도 폐암이야.
그 중에서도 이제 췌장암, 또 폐암, 신장암 이렇게 있는데 췌장암이 가장
음.
어, 여기 표가 나와 있네요.
높죠. 오십사 퍼센트 정도까지 일어나니까요.
아이고.
네.
네.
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죠.
그러네.
어, 놀랍네요.
이야, 이거 놀랍네.
음.
자, 다음은요?
자, 다음 보겠습니다.
폐렴.
폐렴.
폐렴도요?
잇몸에 염증이 없는 사람하고 비교했을 때 사 점 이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고요.
어.
기관지에도 많은 영향을 미친다고 이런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.
네.
네. 자, 다음 보겠습니다.
음, 자, 다음 볼까요? 치매.
치매도요.
치매?
이 얘기는 좀 들어본 것 같아요, 이모.
예, 치매도 많이 관련이 있어요.
예.
예.
일본에서 또 이런 <laughs> 연구를 했어요. 도호쿠 대학에서 이런 연구를 했거든요.
음.
칠십 세 이상 되신 분들 가운데 치아 개수를 이제 확인해 봤어요. 한쪽은 이제 치매가 있는 분, 하나 분도 없는 분 이렇게
네. 음.
예.
해봤더니 치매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남은 치아가 한 십사 점 구, 그러니까 열다섯 개 정도 되고요.
음.
네.
또 치매가 걸린 분들은 구 점 사 개, 한 아홉 개에서 열 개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. 근데 이거 비슷한 연구도 우리나라에서 한 경우가 있거든요.
네.
이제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틀니를 하시잖아요.
음.
네. 완전 틀니를 해서 치아 운동을 하시는 분하고 그렇지 않은 분하고의 그 치매 발생률 같은 경우도 한 세 배 정도 차이가 날
음.
어.
정도라니까요. 그 얘기는 아무래도 음식을 씹는 이런 동작을 통해서 뇌의 기능을 좋게 해주고 혈류량을 좋게 해주니까 치매 발생률이 좀 그래도 덜한 이런 경우를 볼 수가 있죠.
네.
네.
어허.